안녕하세요. Find X eight Pro의 상단에서 지문을 추가하는 방법을 보여드릴게요. 먼저 설정을 열어주세요. 그 다음 보안, 개인정보 항목을 찾아 선택하고 아래로 스크롤하여 기기 잠금을 선택하세요. 이제 지문 및 얼굴 잠금 옵션을 선택하고 지문을 선택한 후 동의 버튼을 눌러주세요. 다음 버튼을 눌러주세요. 먼저 지문에 대한 백업 방법을 설정해야 합니다. 숫자 패턴, 알파벳과 숫자가 혼합된 패턴, 클래식 패턴 또는 아무것도 설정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. 그래서 패턴을 선택하고 다음을 눌러서 적용할 아날로그 패턴을 입력하세요. 확인을 위해 다시 입력하세요. 이제 센서에 지문을 올릴 시간입니다. 여기 센서가 있습니다. 완전히 추가될 때까지 계속 탭하세요. 완료되었습니다. 보시다시피 이 지문만으로 기기를 잠금 해제할 수 있습니다. 시청에 감사합니다. 채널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세요.